말씀의 향기. 오늘은 경기도 수원시 수원천성교회 김두열 목사입니다.
언젠가 매일경제신문 기자인 이근우 기자의 오피니언을 인상 깊게 읽었던 적이 있습니다. 기사의 첫머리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태초에 빚이 있었다. 여기서 말하는 빚이란 라이트가 아니라 debt, 부채를 의미합니다. 인류학자들은 사람들이 물물 교환을 하다가 불편함을 느껴서 소위 화폐 경제 시스템을 만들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다만 빚 때문에, 그러니까 부채 때문에 화폐 경제 시스템이 필요하게 되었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돈이라는 것은 먼저 필요한 것이 아니었고 누군가가 빚을 진 것에 대한 차용증서로서 돈이라는 것이 발달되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는 참으로 인상적인 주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사실상 그래서 가만히 좀 생각해 보면 이근우 기자의 말처럼 태초부터 지금까지 빚이라는 것은 인류의 역사에 늘 함께하는 제도였습니다. 하물며 우리 하나님도 이 빚 문제에 관심이 많으셨어요. 출애굽기 이십이 장과 레위기 이십오 장, 신명기서 이십삼 장 말씀에 따르면 주님은 가난한 자에게 돈을 꾸어주고 이자를 취하는 행위를 금지하셨고 희년 제도를 통해서 빚을 면제해주는 제도를 신명기서에서 규정하시기도 했습니다. 왜 이렇게 하였는가? 이 빚이라는 문제가 인류 역사의 현장 속에서 많은 문제를 일으켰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도 혹여 인생을 살아가면서 의도치 않게 빚을 얻게 되면 그 빚을 얻은 자의 심정은 빚에 시달려보지 않은 사람의 심정과는 완연히 다릅니다. 실상 빚에 한번 시달리다 보면 너무나도 마음이 고단해지고 어려워지죠. 어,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삶에 가급적이면 부채라는 것을 지지 않는 방향으로서의 삶을 어, 도모하려고 애를 많이 씁니다. 저 역시 목양을 감당하면서 우리 성도들이 물질로 어려움을 겪는 현장을 보면 마음이 많이 참 어렵습니다. 얼마나 어려울까, 얼마나 힘들까 하면서 그를 향하여서 기도를 많이 하곤 하죠. 실상 고대 사회에 있어서 빚이라는 것은 노예가 됨을 의미하기도 했습니다. 토지주택공사 본사박물관에 가보면 천팔백팔십팔 년 구 세의 소녀가 자매 문기, 그러니까 스스로 노예로 판다는 문서가 있는데, 이는 흉년이 들어서 굶어 죽을 지경이 되니 자신의 몸을 역전 이십오 냥에 팔았다는 공식 문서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불과 백여 년 전 이 땅에는 빚 때문에 자신의 인생을 팔았던 사람들이 많이 존재했다는 것이죠. 성경은 매우 분명하게도 빚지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오직 빚을 지라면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도 빚을 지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빚이라는 것은 삶의 전반을 고단하게 하고 어려워할 만큼 많은 문제를 일으킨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빚을 진 것으로 예수님은 말씀을 은유하십니다. 우리는 일만 달란트, 그러니까 한 개인이 도저히 갚을 길 없는 너무나도 엄청난 부채를 진 사람이었는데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부채를 해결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결해 주셨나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와 사망의 문제를 해결하사 영원한 생명을 주심으로 그 빚을 해결해 주셨습니다. 일만 달란트 탕감을 받은 자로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주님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의 향기. 경기도 수원시 수원천성교회 김두열 목사였습니다.